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실용무용학회 고문 변호사이자 터팅크루 호각의 리더를 맡고 있는 이현 변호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어떤 춤과 법의 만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나왔어요. 이제 옛날에 춤이 어떤 조그만 취미 활동, 아주 특이한 취미 활동이던 시절에는 어떤 법의 규제, 법과의 만남이 있을 여지가 사실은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춤이 이제는 정말 너무 거대한 문화가 됐고 너무너무 잘 나가는 우리나라가 자랑하는 어떤 문화산업의 일부가 됐고, 그리고 춤이 하나의 전공이 됐고 하나의 산업이 됐고 댄서는 직업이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드디어 우리 세상이 하는 약속이죠. 법이라는 거는. 그 세상의 약속이 어떤 춤의 세계, 댄스의 세계에 적용될 여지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실용무용 학회에서도 그렇고 뭐 댄서로서 제 주변에 있는 댄서들에게도 자주 많이 들려온 얘기가 누가 학원법 위반으로 신고당했대, 누가 학원법 위반으로 벌금 맞았대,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 그런 학원법이 왜 만들어졌고 그게 진짜로 우리 어떤 댄서들의 레슨에 그리고 댄서들의 활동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학원법과 어떤 실용무용 레슨과의 관계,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말씀 한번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학원법 위반이 별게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댄서분들의 생각을 제가 좀 경종을 울려야 될 것 같아요. 학원법 22조는 벌칙 규정이에요. 벌칙 규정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형벌을 받는다, 형사처벌을 받는다. 무슨 말이냐? 형사처벌 전과가 남는다는 말이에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게 되거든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전과자가 될 수 있는 real thug life를 살게 되는 게 좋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은 이거를 샅샅이 분석해서 법을 우리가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안전하게 킵 댄싱 할 수 있는지 좀 알아봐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학원법이란 무엇인가? 이게 뭔지를 알아야겠죠? 학원법이란 게 뭐냐면 교습을 건전하게, 건전한 교습을 감독하는 법이에요. 즉 교습행위가 건전하고 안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국가가 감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조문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제가 조문을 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댄서들은 읽어보라고 하면 절대 읽지 않는 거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학원법 제5조. 자, 학원 설립 운영자나 교습자는 교육 환경과 위생시설을 깨끗하게 유지관리해야 된다. 그리고 이 교습자는 교육 환경을 해칠 우려가 있는 영업소, 유해업소나 동일 건축물 안에서 교습학원이나 교습소를 운영해서는 안 된다. 13조에도 있죠. 학원에서 교습을 담당하는 강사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격을 갖춘 자여야 한다. 이 자격이란 게 나중에 알아보시겠지만 어떤 최소한 전문대 이상의 어떤 학력을 요구하거든요. 우리 실용무용학과를 졸업한 학생이면 모두 이 자격 갖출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살펴볼 때 결과적으로는 이 학원법이 결코 뭐 댄서들을 괴롭히려고 만들어진 법이 아니에요. 옛날부터 학생들을 가르치는 곳이라면, 그리고 학생들이 공부하고 학생들이 뭔가를 배우는 곳이라면 이 정도의 환경과 이 정도의 위생과 이 정도의 보건과 이 정도의 어떤 도덕적인 안전 기준을 다 지켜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국가가 그걸 감독하기 위해서 만든 법이다. 우리도 이제 학생들이 춤을 하나의 교과로 배우고 하나의 직업으로 삼는 터전이기 때문에 그런 학원이나 교습소가 지켜야 될 기준들을 만들어 놓은, 규정해 놓은 그런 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학원법은 또 사교육의 과열을 규제하고 있기도 해요. 너무 교습비가 최근에 비싸다, 뭐 어떤 안무비라든가 작품비가 비싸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 학원법이란 게 원래는 어떤 과외, 우리가 생각하는 국영수 이런 공부에 대한 과외 교습을 어떤 그 교습비를 규제하기 위해 만들어진 법이에요. 그래서 이 학원법의 적용을 받으면은 교습비를 모두 신고를 해야 되고 그 교습비 기준을 학원이나 교습소 안에 걸어놔야 됩니다. 걸어놓고 모두가 볼 수 있게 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교습비 얼마 받았다를 매달 국가에 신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과다한 교육비를 받거나 뭐 교육비에 탈세를 하거나 이럴 수가 없겠죠. 그리고 심지어 교육비가 너무 과다하다, 이 교습비 과다하면 강제 조정을 할 수 있는 장치가 제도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모로 이 학원법이란 게 공익적으로는 필요하다는 걸 이제 댄서 여러분도 인식을 하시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댄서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건 어떤 법적인 제도적인 이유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저희 이 스트리트 댄스계, 실용무용계, 뭐 코레오를 포함한 이 무용계 전체의 문제이기도 한데 산업이 너무 커지고 잘 되면서 내부에 불균형이 발생하고 있어요. 어떤 거냐? 뭐 음식점을 봅시다. 음식점에서 장사하려면은 돈 내고 뭐 어떤 임대료 내야 되고 가게를 임차하고 인건비 내서 직원들을 고용하고 세금 내고 뭐 모든 걸 해야겠죠. 근데 예를 들어 노점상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왜 노점상과 가게들 사이에 어떻게 보면 똑같은 음식을 파는 사람들끼리 왜 싸울까요? 노점상은 세금을 안 내잖아요. 임대료도 안 내잖아요. 인건비도 딱히 안 내고 우리가 보기에는 약간 현금을 받으니까 아, 과연 세금 신고는 제대로 할까? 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면 같은 식당을 운영하는 동종업자지만 식당 주인과 노점상 주인 사이에는 서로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이게 장사가 잘 되고 산업이 발전해서 음식 산업이 발전해서 그런 문제인데 이게 저희 실용무용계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거죠. 이제 저희 무용이 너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K 문화산업, K 댄스가 너무 잘 나가기 때문에 지금 학원을 운영하는 댄서분들이 있어요. 그쵸? 이분들은 세금을 내고 임대료를 내고 고정된 학원 시설을 운영하는 비용을 내고 인건비를 내시고 모든 비용을 내고 국가의 규제를 다 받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관 레슨을 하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학원을 운영하는 댄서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할 수밖에 없냐면, 세금 신고는 잘 할까? 임대료도 안 내잖아. 뭐 어떤 인건비도 안 내잖아. 어떤 규제나 감독이나 뭐 학원을 운영할 때 들어가는 뭐 소방법, 그런 법적인 규제, 감독, 뭐 보험 의무가입 이런 거 안 하잖아. 그러면은 불공평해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저희 실용무용계 내부에서도 댄서들끼리도 이 문제는 좀 공평의 관점에서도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다. 우리 모두 학원법의 규제 안에서 합법하고 적법한 레슨을 한번 해보자라는 어떤 이야기가, 그런 목소리가 좀 높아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자, 이렇게 이론적인 문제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 이 두 가지에 의해서 학원법이 필요하다. 이거를 저희가 부정할 수는 없어요. 자, 그럼 실용무용계에서 이 학원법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봅시다. 학원법 너무 어렵죠? 제가 3단계로 구분을 해드릴게요. 학원법은 뭔가를 교습하는 행위를 그 규모, 자, 우리말로 사이즈에 따라서 3단계로 구분합니다. 자, 사이즈 제일 큰 거 학원이겠죠. 학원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학원은 규정은 학원법 2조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수, 이게 10명이에요. 10명 이상의 학습자 또는 불특정 다수의 학습자에게 30일 이상의 교습과정을 거쳐서 지식, 기술, 예능을 교습하거나 상급학교 진학이 필요한 컨설팅 등 지도를 하는 경우, 이걸 모두 포함해서 이런 시설을 운영하는 행위를 학원을 운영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 명에게, 10명 이상에게 30일 이상 장기간 좀 대형 교습 시설을 운영한다면 그걸 학원으로 봐서 규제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작은 거 봅시다. 이건 교습소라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보셨을 텐데요. 교습소라는 건 간단해요. 학원이 아닌데 교습 행위를 하는 시설이면 모두 교습소입니다. 교습소는 근데 대신 좀 사이즈가 작으니까 규제도 좀 간소화돼 있겠죠. 어떤 거냐면 1인 1과목 1강사만 둘 수 있어요. 혼자서 해야 되고 강사를 두실 수가 없어요. 혼자 직접 다 가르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 과목을 못 가르치세요. 한 과목만 가르칠 수 있습니다. 그래야 교습소 허가가 나고 교습소에 따라서 어떤 교습행위를 하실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개인이겠죠. 혼자 하는 거. 이건 개인과의 교습이에요. 개인과의 교습은 쉽게 말해서 집에서 하는 겁니다. 내 집에서 할 수도 있고요. 학생 집에서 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내 집에서 하거나 학생 집에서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위험할 수 있겠죠. 아무래도 학생들은 미성년자인 경우가 대부분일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집으로 불러서 어떤 과외를 한다는 게 국가의 관점에서, 법의 관점에서 조금 규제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지역에서 이 교육지원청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한데 대부분 강사의 주거지가 아파트 어떤 주택 이런 게 아니라 오피스텔인 경우에는 대부분 인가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세 단계, 좀 여러 명에게 장기간 한다 학원, 그리고 1인 1과목 1강 나 혼자 한다 요러면 교습소, 그리고 그냥 우리 집에서 나 한 명 불러서 할 거야, 아니면 애들 집에 내가 찾아가서 그냥 한번 가르쳐주고 오는 거야, 이런 개인과외, 이거는 개인과외 교습자, 이렇게 3단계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교습이 뭐냐, 여기서 조금 예리한 질문을 제가 한번 받은 적이 있는데, 그러면 선생님 대체 교습이 뭡니까? 라는 질문을 제가 받은 적이 있어요. 자, 교습의 정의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것만은 여러분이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또는 이에 준하는 학교, 쉽게 말해서 초중고의 학생이나 학교 입학 또는 학력 인정에 관한 검정을 위한 시험 준비, 쉽게 말해서 입시, 그러니까 초중고생이나 입시생에게 지식, 기술, 예능을 교습하는 행위라고 보시면 돼요. 이 실용무용 레슨의 경우에 댄스도 왜 학원에 적용이 돼요? 라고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서 저희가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댄스도 교과다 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부터는 명심을 해야 됩니다. 그만큼 댄스가 발전한 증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옛날에는 댄스가 어떻게 교과야, 댄스가 어떻게 과목이야, 댄스가 어떻게 학업의 일부야 라고 생각하는 편견이 있었잖아요. 이제 우리가 그렇지 않고 실용무용을 전공하는 세상이 됐고 댄서가 직업이 되는 세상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발전을 한 거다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실제로 무용은 평생교과의 일부이기도 하고요. 예능으로 당연히 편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학원법의 적용을 받는 무용 교습이라는 거는 우리가 부정을 할 수 없다. 이건 하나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더니 우리 댄서분들이 굉장히 창의적으로 질문을 많이 <laughs> 해오셨습니다. 이렇게 하면 학원법 규제 안 받지 않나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렇게 되나? 라는 생각을 제가 참 많이 들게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저희 실용무용계의 미래가 굉장히 밝은 거죠. 여러분의 창의력이 굉장히 think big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창의력 있는 K댄스, K안무, K코레오, K팝이 이렇게 발전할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였고요. 자, 여러분의 창의적인 어떤 질문들을 제가 하나하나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학원법에 30일 장기 과정으로 하면 학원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선생님 저는 4주 과정 레슨만 돌릴게요. 굉장히 창의적인 생각이에요. 하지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이 판례는 반복성이 있는, 계속해서 반복되는, 계속 반복되는 이런 것들은 하나의 루틴은 작업으로 봐요. 루틴으로 봐요. 그래서 4주 과정 여러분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보통 베이직으로 개설하시죠? 끝나면 어드밴스 있으시죠? 그리고 나서 뭐 사이퍼나 어떤 자유, 뭐 창작 이런 과정 있으시죠? 이거를 한꺼번에 봐요. 연결성이 있고 반복성이 있는 과정들을 모두 통합해서 30일 이상인지 여부를 판단하기 때문에 뭐 4주 과정으로 끝낸다고 해서 이 법망을 피해갈 수 없다라는 거를 제가 좀 안내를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질문.
학원이 아니라 동호회로 등록하면 어떨까요? 굉장히 창의적인 방법이었어요. 이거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동호회 가입으로 해놓고 이제 레슨을 하시는데 거기 참석하는 모든 댄서들이 회원의 지위로 이렇게 기재가 돼 있는 그런 형태로 운영을 하면 어떤가라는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판례는 실질을 봅니다. 법원의 판사님들도 저랑 똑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게 여기서 말씀드리자면 실용무용을 배우고 스트리트 댄스를 배우는 사람 중에 판사도 있고 검사도 있고 저 같은 변호사도 있습니다. 실제로 있어요. 저희 로스쿨 내 동기에도 댄스 동호회도 있었고 그분들이 다 지금 판검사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이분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실질을 봅니다. 어차피 동호회로 등록을 해도 맨 앞에 나가서 그 루틴을 가르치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돈을 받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모두가 서로에게 돈을 주고받진 않을 거 아니에요. 모두가 서로에게 가르쳐주지 않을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교습을 하는, 가르치는 사람이 있고 돈을 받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거는 교습자와 수강자의 관계다라고 판례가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안 됩니다. 자, 세 번째 질문. 이거는 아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되는 이유가 너무 많은 분들이 이거 하려고 하세요. 오피스텔을 하나 빌려서 아니면 연습실을 운영하시면서 그 안에서 하면 안 되냐? 그러면 개인과외 등록을 하면 안 되냐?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개인과외 교습자는 기본적으로 자기 주거지여야 되고요. 그 주거가 아주 명확한 주택이나 뭐 아파트 이런 경우에만 허가가 나요. 신고를 받아줍니다. 오피스텔을 빌려서 하는 경우에는 대부분의 교육지원청에서 이걸 받아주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흔히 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교습비나 수강료라는 이름을 안 쓰시고 뭐 대관료라든지 사용료 뭐 내지는 어떤 용역비 이런 다양한 방법의 어떤 명목을 달리해서 돈을 받으시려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사실 안 됩니다. 제가 판례를 알려드릴게요. 판례에서는 교습비 등이란 학습자가 교습이나 학습장소 이용의 대가로 납부하는 수강료, 이용료 또는 교습료 등 외 추가로 납부하는 모든 경비를 말한다. 모든 경비를 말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법에도 있어요. 학원법 제2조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사실 어떤 명목으로 내든 수강생이 교습자에게 실질적으로 귀속되는 모든 돈을 교습비로 봅니다. 그래서 이것도 피해 가실 수가 없어요. 이런 점을 명확히 해드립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아니 그럼 학원법 규제를 아예 안 받는 영역이 하나도 없어요? 물어보시거든요. 하나가 있긴 있어요. 그게 뭐냐? 성인 취미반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우리가 아까 학원법의 취지가 뭐라고 했죠? 학생들이 교습받는 장소의 안전, 학생들의 교습이 건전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만든 법이라고 했죠. 학생이 대상이 아니면 돼요.
성인, 입시와 관계없는 성인이라면, 즉 여기서 말하는 입시와 관계없는 성인이라는 거는 실용무용과 입시를 준비하지 않는 20세 이상자, 즉 only 성인이 취미반을 운영하는 경우, 그리고 그게 9명 이하라면, 왜냐하면 학원법 2조는 10명 이상부터는 학원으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성인 취미반을 9명으로 딱 특정해서 받는다. 이러면 사실 학원법 규제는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긴 하는데 여러 댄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실용무용의 아무래도 대다수의 수요자가 실용무용과 입시를 준비하는 이제 어린 친구들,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취미반 외에 다른 반을 운영하게 되는 즉시 학원법의 규제를 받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히 학원법에서 벗어난 형태의 교습을 하는 게 흔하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제일 중요한 문제, 여러분 죽음과 세금은 피할 수 없다. Death and taxes 알고 있죠? 미국도 그렇지만 우리나라도 세금만큼은 피해갈 수 없어요. 여러분 사실 법원보다 무서운 게, 검찰보다 무서운 게 국세청입니다. 이건 정말 피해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세법은 너무 간단해요. 돈을 벌었으면 세금을 내라. 이게 조세법의 1원칙이고 이 원칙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돈을 조금이라도 벌었으면 거기 세금이 나가요. 우리가 최저임금 이하로 벌지 않는 이상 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은 어떤 학원을 내지 않고 교습소 인가를 내지 않고 신고를 하지 않고 대관 레슨하는 경우에는 현금으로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소득신고를 다들 철저히 하시는지는 제가 확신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소득신고를 안 하시는 댄서분이 있다면 이거는 만약에 그분이 좀 유명해지시고 좀 돈을 어느 정도 많이 벌게 되면은 필연적으로 국세청에서 조사를 받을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사실 세법 위반을 피해갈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앞에 말한 다른 학원법 위반이나 뭐 다른 형사법 위반 이런 거는 변명의 여지가 있어요. 내가 그런 고의가 없었어. 나는 뭐 과실이 있었어. 내가 법리를 잘 몰라서 착오했어. 이런 여러 형태의 변명이 가능하고 그 변명을 도와주는 사람이 누구다? 변호사다. 가능하긴 한데 세금은 그게 안 돼요. 돈을 벌었어? 안 냈어. 끝이에요. 돈을 벌었는데 세금 안 내도 된다고 우리나라 국민이 생각할 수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과실, 몰랐다 이런 변명이 먹히지 않습니다. 변명이 먹히지 않으니까 변호사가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댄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소득을 벌었으면 사실 신고를 안 할 방법이 전혀 없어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학원법에서 규제하고 있는 것도 이 탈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거든요. 규정을 보면은 학원, 교습소, 개인과외 교습자 모두 교습비의 신고 의무, 영수증의 구비 의무, 제출 의무가 다 명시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의무를 위반하면 뭐다? 학원법 위반으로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금, 소득을 벌었으면 내가 세금을 내야 된다라는 인식 자체는 여러분이 모두, 우리 댄서 여러분이 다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결코 나쁜 게 아니에요. 옛날에는 이런 것들을 검사들이 규제를 뭐 어떤 적발을 하지도 않았고 법에서도 이런 걸 신경 쓰지 않았어요. 왜?
댄서가 돈을 못 버니까. 걔네들 돈 벌지도 못하는데 우리가 무슨 세금을 매겨. 돈을 벌어야 세금을 매기지. 근데 우리 그렇지 않잖아요. 이제 우리 잘 나가잖아요. 이제 우리 돈 많이 벌거든요. 물론 <laughs> 나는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분이 있지만 여러분도 언젠가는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댄서들이 고소득자가 되고 댄서라는 직업이 합법적으로 세금을 내고 열심히 활동해서 이 사회에 이바지하는 건전한 사회 구성원이다. 이런 인식을 만들기 위해서 당연히 우리가 세금을 내고 법을 지켜야겠죠. 이런 생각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어떤 법이 춤을 규제하는 것, 법이 댄서들을 규제하는 것에 대해서 제 주변의 댄서들도 그리고 저희 실용무용학회 학회원들도 다 어느 정도의 불만이 있어요. 이 학원법이 옛날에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때는 춤이 문화가 아니었고 춤이 직업이 아니었고 춤이 교과목이 아니었던 시절인데 그때 만들어진 법을 그대로 갖다가 댄서 세상에 적용하는 게 맞아? 물론 이런 이의 제기도 타당하고 우리 실용무용학회에서도 그리고 많은 이제 변호사들도 많이 춤을 추거든요. 이 사람들도 어떤 보완 입법이나 어떤 법의 개정이 필요하다 이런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것과 별개로 여러분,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지금 법이라는 것은 사회를 구성하는 약속이죠. 근데 법이 춤의 세상에서 규제를 하기 시작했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법이 춤을 좀 리스펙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렇게 잘나고 너희들이 이렇게 어떤 멋진 직업과 문화가 되고 큰 산업이 됐기 때문에 큰 권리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 이 말은 법이 그만큼 춤의 세상을 리스펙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댄서들도 법을 리스펙을 해줘야 돼요. 사회의 약속을 리스펙 해줘야 됩니다. 다른 사회 구성원들 리스펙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지금 여러분이 가르친 제자들, 그 여러분의 후배들, 우리 실용무용학과에 들어오고 온 학생들, 이 학생들이 나중에 댄서가 됐을 때 세상이 댄서에 대해 어떤 시각을 갖게 될까요? 우리가 먼저 법을 지키고 존중하고 또 법에 따라서 적법하게 활동을 해서 그 법의 테두리 안에서도 멋진 성과를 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만 이 우리가 춤의 세상을 지킬 수 있고 저희 후배 그리고 저희 제자 댄서들이 킵 댄싱을 할 수 있겠죠. 그런 세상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배운 것들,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가슴에 새기고 모르는 게 있으면 언제든 저희 실용무용학회나 저에게 연락을 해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함께 멋진 춤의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킵 댄싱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